이천이십일 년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아멘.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은 과거 역사 가운데서도 인도하셨듯이 현재의 국가 위기를 만난 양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시기를 시편 기자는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목자 없는 양무리 같은 이스라엘을 돌아보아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양은 시력이 좋지 못하여서 바로 앞에 있는 것조차 잘 보지 못한다 합니다. 모든 문제가 목자에게 달려있듯이 이스라엘도 하나님에 대하여 그런 관계를 가졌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셨던 것처럼 지금 목자 없이 방황하는 이스라엘을 인도해 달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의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어둠 가운데서 헤매는 양무리들에게 빛을 비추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많은 눈물의 삶을 살았다는 고백인 동시에 구원의 손길이 늦어짐을 안타깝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주께서 한시바삐 진노를 거두시고 속히 구원하셔서 원수들의 조롱에서 해방시켜 줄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성도의 애절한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며 응답받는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새벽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 시간의 늦어짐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에 응답하심을 믿으며 하나님이 역사하실 그날을 바라보시며 목자 없는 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목자 되시는 귀하고 복된 양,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며 살아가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